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낙원 베드로 역의 유성재입니다. 어, 오늘 공연에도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뜨거운 여름부터 지금까지 어, 낙원의 여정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어, 저희는 매 순간 진심을 다해서 무대에 설 수 있었습니다. 어, 뮤지컬 낙원이 저희 배우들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도 좋은 기억으로 남았기를 기대해 봅니다. 어, 오늘은 박새힘 배우, 김대현 배우, 그리고 이아진 배우, 박선영 배우의 마지막 공연이었는데요. 음, 관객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러면 먼저 박새힘 배우님부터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수키와 에스더 역할을 맡은 박새힘이라고 합니다. 어, 벌써 첫 공인사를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제법 선선해진 날씨 가운데 저희가 막을 내리게 됐는데요. 아직은 아니지만요. 어, 내일 또 있긴 하지만 어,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하는데 음, 좀 많이 다 지나가는 거예요. 처음 연습할 때부터 이렇게 쭉 지나가는데 저희 이 팀이 참 뭐랄까 음, 여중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 어, 스태프분들이랑 상주 스태프분들이랑 저희 다 같이 이렇게 비빔밥 먹었던 것도 기억나고 이렇게 쭉 지나가는데 아, 우리가 이 공연을 되게 많이 사랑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뭔가 우리가 이렇게 이, 사, 이 공연을 사랑한 만큼 관객분들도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마지막에 저 인사할 때 환호성과 이 따뜻한 박수가 나오는 그 순간에 어, 조금이라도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이라도 전달이 되셨었으면 참 좋았겠다. 그리고 좀 전달이 된 것 같다. 조금이나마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정말 감사했고, 그리고 늘 저희 어, 이 낙원 공연이 사실 쉽지가 않은 공연이에요. 저희도 힘들지만 관객분들도 힘든, 정서적으로 좀 힘든 공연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같이 저희처럼 울고 웃고 같이 어, 즐겨주셨다고 해야 되나요? 이 공연을 같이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 진짜 말 많죠? <laughs> 근데 그만큼 저희가 이 공연을 많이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음, 지금까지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아진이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차민희 역, 아, 감사합니다.
제 동생이에요.
어디 계신가? 감사합니다.
어머!
어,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했죠? <laughs> 예, 차미리였던 이아진입니다. 어, 낙원을 관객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리기까지 이제 리딩부터 많은 과정이 있었는데, 음, 정말 열심히 만들었고 모두 너무 사랑하면서 만들었고요. 아까 언니가 다 말했다시피 정말 저희 무대 위에 있는 배우들은 또 물론이거니와 어, 무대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낙원을 위해서 열심히 상주해 주시면서 공연을 완성시켜 주신 우리 감독님들, 그리고 이제 분장 선생님, 조연출님, 음, 사랑해요. 여러 선생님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계시지 않았다면 저희 끝까지 완주할 수 없었을 거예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관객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자리해 주시지 않았다면 낙원이라는 공연은 마침표를 찍을 수 없었을 겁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까 언니랑 잠깐 퇴장해서 얘기했는데 박수를 막 크게 쳐주시고 환호성을 질러주시는데 갑자기 찍는 거예요. 그 일 초에 무언가 우리가 부디 관객 여러분들께 잘 닿았으면 좋겠다 했던 게 답을 받은 것 같아서 어, 마지막 공연의 마지막 순간에 여러분들께 제가 더 힘을 얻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언니 말한 대로, <laughs> 말한 대로네요. 네, 이제 낙원이라는 게 이제 아 후련하다 하하호호 이게 아니라 이제 찡하게 안고 가는 작품이잖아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마음도 우리가 오늘을 살기까지 그분들의 노력과 희생이 있었던 거니까 이 찡한 힘으로 여러분 우리 잘 살아보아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다음 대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clears throat> 이강 역할을 맡은 김대현입니다. 우선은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한 사 개월 정도 공연했죠.
오.
그 정도, 예, 사 개월 정도 공부, 공연하면서 우리 스태프들, 배우들 다들 사 개월 동안 너무나 친하게 재밌게 잘 지냈단 말이에요. 공연 자체는 좀 어둡지만 근데 그렇게 하면서 저희들끼리도 되게 오순도순 즐겁게, 아까 비빔밥도 저희끼리 막 해먹고, 예, 이렇게 하고 너무 좋았었는데 마지막 공연이니까 조금 저도 음, 예, 아쉽더라고요.
해먹었어 우리.
그리고 제가 이 공연 처음 대본 받았을 때 너무나 공부를 해보고 싶었어요. 저희 할아버지도 평안도 사람이고 보니까 이강하고 똑같더라고요, 나이가. 이강하고 저희 할아버지도 천구백십오 년생.
그러면서 제가 아버지한테도 그렇고 우리 역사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는데, 아, 우리나라에 태어났으면 역사를 공부를 하는 것도 기본적으로는 어, 많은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공연하면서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매회 공연을 대했고, 그리고 어, 저는 굉장히 비겁한 역할이라고도 생각을 하지만 어쩔 수 없었던 그때 당시에, 그 과거에, 지금은 우리는 이렇게 너무나 행복하게 살고 있었지만 자유가 없었던 그때 당시에, 그때는 너무나 그 선조들, 어, 어떤 분들이 계셔, 어떤 사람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인간의 군상들이, 근데 비겁한 사람들도 있을 거고 자기 노력을 이제 독립적으로 하는 사람 분명 여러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분들 덕분에, 선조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예, 자유를 얻고 그리고 이렇게 편하게 네, 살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어쨌든 우리 공연은 내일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시간 되시면 또 공연 보러 와주시고요.
네, 배우님 그건 제, 제 멘트는 아니었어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네, 자제해 주시고요.
아, 그래.
네.
아, 그래, 맞아요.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선영 배우님.
네, 뉴스보이 <laughs> 순사 석훈 역할을 맡은 박선영입니다. 네, 어, 어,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음, 사실은 다른 공연에서 이제 무대 인사를 할 때 준비를 못했다고 이제 거짓말을 했는데 사실 조금씩 준비는 했어요. 근데 이 낙원은 정말 준비를 못 하겠더라고요.
<laughs> 여기서 갑자기?
음.
정말 하나도.
음.
뭐 뭔가 머리에 안개가 낀 듯한 느낌을 들, 들어서 그냥 제가 그냥 느끼는 걸 얘기하면 제가 명절에 할머니네 외할머니네를 갔다 왔어요. 근데 가니까 어? 불과 팔 개월 전에 되게 어, 지금보단 되게 건강하셨는데 팔 개월이 지나니까 말도 어눌해지시고 너무 급격히 너무 건강이 안 좋아지시는 거예요. 그런 거 보고 아, 나는 나의 삶의 낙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내 주변은 그게 아니구나. 내가 나의 낙원을 향해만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면서 가야겠구나. 주변 사람들하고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가야겠구나 라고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이번에 명절 갔다 오고 이 공연을 하면서. 그래서 우리 이강, 석훈, 뭐 에스더 뭐 다 아진이 아니고 삼일이.
음, 아진이 삼일이.
어, 다 보면은 다 이제 각자의 낙원을 그리잖아요.
베드로.
베드로 형님까지.
아, 예.
네, 각자의 낙원을 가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더 사랑이 있었다면 더 좋은 길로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공연을 보는 게 정말 힘든 일이더라고요. 최근에 관극을 했는데 어떤 관극을 하는지는 비밀이고요. <laughs> 관극을 했는데 야, 이거 움직이기도 하면 안 되잖아요. 이게 서로 불편감을 주면 안 되니까. 그러면서 이제 항상 이제, 아, 항상 이렇게 공연 보러 오시는 관객분들을 생각하면 와, 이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구나. 나의 시간도 써야 되고 나의 돈도 써야 되고 나의 애정도 쏟아야 되니까 이 공-, 관극을 한다는 게 정말 저는 어떤 식으로는 되게 존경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이 그 존경심을 담아서 제 무대에서 항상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많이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다시 한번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한 우리 네 배우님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어, 원래는 저희가 마지막 공연 인사 때 그 포토타임이 없었거든요. 근데 아까 낮 공연 때, 어, 상은 배우로부터 시작돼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포토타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앉아서 하나요?
네?
네? 아니요, 아니요.
뭐, 뭐 무릎 꿇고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네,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어, 서서 할게요.
네. 그러면 좌측부터 우리 한번 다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 네, 중간. 자, 이번에 우측. 네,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낙원을 사랑해주시고 함께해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뮤지컬 낙원은, 어, 내일까지 공연됩니다. 끝까지 따뜻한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인사드리고 퇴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건강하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